7월 2일부터 5일까지 일본 osaka에서는 인권 보장을 위한 한일 문해교육 교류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교류회에 한국 측에서는 전국문해 성인기초교육연합회 산하 문해교육기관의 대표와 강사 등이 참가하였습니다. 방문 2일차 osaka 시립 종합생애학습관 센터에서는 문해학습권 보장을 위한 한일 공동 심포지엄이 있었으며 양국 간의 문해교육 현황 보고와 문해교육의 미래에 대한 진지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또한 대학 교수들이 학자적 입장에서 문해교육에 대한 실태 보고와 미래에 대한 전망 등을 제시하였습니다.
단지 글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또한 사회의 주인으로 나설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식자교육의 주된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 관련자는 교육 정보를 최대한 공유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제 체계화되고 여러 가지 경험을 가진 일본의 식자교육은 다시 운동으로 돌아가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한국 측 참가자들은 일본 식자교실과 야간 학교를 방문하여 교육 현장을 직접 둘러보았습니다. 야간 학교 수강생 중 부산에서 왔다는 할머니는 한국의 문해교육자와 반갑게 대화를 나누기도 하였습니다.
부산에서 왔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야간중학교 연합회가 주최한 읽기 쓰기 교류회에 참가한 한국 측 일행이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이날 한국 측의 참가자들 중에서는 실제로 글자를 모르고 살다가 안양시민대학의 문해 교육을 받고 문자 해득을 한 교육자가 참가하여 본인의 경험을 발표하였습니다. 관중석에 앉은 사람들은 따스한 시선으로 한국의 문해교육 관련자들을 지켜보았습니다. 하루 일정을 마치면 참가자들은 새벽 시간까지 모여서 그날의 교류회에 대한 토론 시간을 가지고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자 했었습니다.
법이 만들어져야 된다. 법이 없이 목소리만 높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미래교육의 지도자들 더 새로운 리더십이 더 역량을
아시아 비문해자를 위한 문해운동의 연대를 모색하고자 열린 2004 한일 문해교육 교류회의 이모저모였습니다. 공항에서 IM뉴스 기자 노영민입니다.